억제를 해가지고 조금 손을 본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누룩에는 곰팡이균도 있고 코로나 바이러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누룩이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예, 그것들을 햇빛에다가 자외선 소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빻아가지고 햇빛에 펼치면 누룩은
아, 이게 밑술이랍니다. 어머, 그래요?
4kg는 이양주로 만들고 8kg는 단양주로 빚고.
이양주, 단양주, 이양주, 단양주. 8kg는 단양주예요. 이게 밑술.
그래서 이제
두세 번 씻어서 물을 버린답니다.
얘랑 얘는 이제 4kg에 맞는 밑술을 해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이양주 한 번 했고 두 번.
포도당을 먹이로 해서 저기 발효균들이 알코올을 생성해서 이게 술이 되는 거거든요.
어허, 녹말이 포도당으로.
그래서 지금 이 속에, 쌀 속에는 수분을 쌀 무게의 20, 30%가 수분이 먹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10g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20%만 잡아도 2. 뭐 몇 그램 정도가 수분이 들어있잖아요. 그러면 수증기로 찌면 녹말이 터져요.
아,
부피가 물보다 수증기는 훨씬 부피가 늘어나기 때문에 터지면서 조직이 갈갈이 찢어지겠죠. 쌀 조직이 현미경으로 보면 그 속으로 누룩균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발효를 시킬 수 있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찌는 것을 증자라고 하고, 찔 증자 써갖고 증자라고 하고, 찜으로 해서 호화가 되거든요. 그리고서 우리가 당화를 시켜갖고 알코올을 생성해야 되는 거고, 를 못해요.
호화. 예, 킨다고.
그래서 혹시 그럴 것 같아서 내가
아우, 잘하셨네. 1시간 이상 찐답니다. 아, 물을 먼저 끓여요? 아, 용기 소독.
증기로 해서 이렇게 엎어요.
어허, 이렇게 소독합니다.
증기로 해서 열탕 소독을 해서 이렇게 만져보면 손을 못 댈 정도로 뜨겁게 해서 한 5분 정도. 예를 들어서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소독하기가 애매하니까 그때는 이제 당근 소주 35도짜리. 만약에 꼬두밥이 덜 익었거나 잘 안 쪄져서 분해가 제대로 안 되면 술이 쓰거나 쓴맛이 받치거나 나중에 쉬어요.
아,
400마리가 되고 400마리가 800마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밑술을 만들 때 죽, 범벅, 꼬두밥이, 그 다음 떡, 설기떡이 있는데 이 범벅이 가장 발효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2시간씩.
그러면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것은 2시간 만에 한 번씩 증식을 하니까 발효균 수가 그만큼 늘어나니까 그만큼 저기 술이 독해지는 거죠.
독해진다.
그래서 삼양주를 빚을 때 나는 그렇게 해야겠다 해서 범벅 범벅을 하면 술이 세져요. 그런데 이 발효해서 알코올 도수 나오는 것은 20도를 안 넘어가요. 세기는 센데, 네, 날카롭게 센 거야.
맛이 센 거지. 도수가 센 게 아니라.
부드러움이 없는 거죠. 다듬어지지 않은 거. 그래서 세게 느껴지는 거고, 실질적으로는 그다지 차이는 없어요.
없어요. 지금 소독 중입니다. 붙여놓으면요, 수증기가 안으로 떨어지지 않아서 꼬두밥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걸 하지 않으면 그 수증기가 다시 쌀 위로 떨어지니까 밥 위로 질척질척해진다는 얘기죠. 요렇게. 하주, 과하주. 진할 과, 여름 하, 과하주예요.
네, 네, 네. 이게 뭐냐면
우리 인천에서 오신 분께서 만드셨어요. 이 술은.
지금 이게 우리는 술이잖아요. 술이 원래는 신을 위한 경배 음식이었어요.
신을 위한 경배 음식이에요.
이게
술이.
로마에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사람이 먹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이분께서 만들으셨.
지금도 제사 지낼 때 주과 포지, 포과 주는 아니란 말이에요.
아,
신에게 바치는 음식이 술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쭉 내려오면서, 그래서 옛날 우리 사람들은 지상 사람 구실을 하려면 첫째 봉제사, 부모님 제사 지내는 거. 그것을 목숨 걸고 했기 때문에 저기 구한말에 저기 기독교가 들어오거나 캐톨릭이 들어왔을 때 제사 지낸다고 막 문제가 될 정도로 그 봉제사가 첫 번째. 그 다음 접빙계, 나한테 찾아오는 손님을 대접하는 거.
대접하는, 아,
그게 옛날 사람들의 살아가는 두 가지 목적이 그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그런 얘기도 있잖아. 서방님 친구가 왔는데 너무 가난해서 아내가 머리를 잘라서 술상을 봐오는 거예요. 술 받아갖고.
아, 아,
아까 저렇게 밑술 이렇게 발효해서 발효시킨 데에다가 물을 붓는 게 아니라 이 증류주를 붓는 거예요.
오,
그러면 이건 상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증류주는. 소주를 부어서 발효시켜서 만든 술이 이 과하주예요. 그래서 굉장히 달고 부드럽고 맛있어요.
아,
그래서 그다음에 떡을 해서 하기도 하고 이거는 밥은.
밑술인데요. 얘는 누룩살 물이래요. 다른 거 안 들어가고.
살수라고 해갖고,
살수 물을 20분 해야 하는 거예요?
예, 위아래로
시간을 봐서.
다 해서 이제 쌀이 많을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한번 쌀을 뒤집어 줘야겠죠.
예. 아, 아,
밑에하고 위하고.
살을 이렇게 주걱으로요?
예, 예.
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익고 안 익은데 구분 없이 골고루 익게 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어떤 방식이 있거나 한 것은 아니에요.
골고루 익게끔. 예, 예.
그래서 한번 더 쪄주고 이제 이것은 10분씩 위아래로 한 번씩 바꿔주면 돼요. 하고 식은 물을, 그러니까 가장 좋은 방법이 찜기에서
애초에 이 물을 충분히 하라는 거예요. 중간에 물 안 바꾸게.
네.
이게 들어가면 요만큼 되죠.
네.
요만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물이 끓어올라왔을 때 이 물이 이 위로 안 올라올 정도로 넉넉하게 부어주는 거예요.
넘치, 안 올라오게. 아, 아하.
전체적으로 찌는 시간은 1시간에서 1시간 20분 범위 내에서 이 시간이 소요가 돼요.
아, 전체적으로. 이 찬물을 한 번만 버줘요.
그렇죠.
오케이.
자, 이것을 이거랑 바꾸는데 이렇게 해서 얹으면 밑에서 뜨거운 김이 뚜껑이 들썩하면서 여기 확 튀어.
오,
응?
음, 음,
지금 이게 디는 게 다 그것 때문에 그렇거든요.
뜨겁죠?
여름에
음.
열고서 얹으시죠.
아, 열어서.
아.
그렇다가 이걸 넣다가 딱 뜨거 하면서 탁 놓으면 고생한 게 다 버리잖아요.
그렇구나. 미리 끓여놨다가 여기다 지금 같이 합합니다.
이걸 벗잖아요.
예.
그러면 한 김이 빠졌어. 뜨거운 김이 한번 빠지고 난 뒤에 이걸 펼쳐서 빨리 식을 수 있게 이렇게 펼쳐놓.
예. 또 식으면은 술 빚어도 된답니다.
한 25도, 30도 되면
이게 지금 밑술이라는 건가? 손을 다, 아니, 이게 지금 이거는 식용 알코올입니다. 손을 다 일단 소독을 하고, 여기 이걸로 티슈로 닦고,
손을 따끔따끔 할 거예요. 손으로 막 닦으셔. 자, 이걸 보면
이제 치댄다 그러나?
지금 이렇게 끓어오르죠. 발효균이.
예, 예, 끌어올리네.
네, 뽀글뽀글뽀글 이렇게 한다고요. 냄새 쌀에 있는 당이 분해된 거예요.
아, 이만큼을 넣어요? 다 넣어요?
이게 4kg 용량이네.
그렇죠.
다 알코올로.
그쪽을 좀 주시고.
자주 위생이 최고네.
저 물은 이제 이거 소독된 물이에요.
물.
근데 이거 8kg짜리 어떻게 해요, 그럼?
예?
이거 다 써버리면?
됐어, 됐어.
8kg는 이렇게 안 하는 술이에요.
아, 그래요.
이건 단양주.
단양주요?
한 번 빚는 술이에요.
한번 한 거고. 이제 지금 이게 이양주예요?
요건 이양주.
아, 이게 저기 밑술 있으니까.
이양주, 밑술하고.
그래서 쌀하고 물하고는 단위가 달라요. 그죠? 쌀은 킬로그램으로 부피로 계산을 하고 물은 리터로 계산을 하잖아요.
예.
무게 단위하고 부피 단위. 그러면 이걸 통일을 해야 돼. 우리는 술은 몇 리터 나오나. 그러면 쌀 4kg 반말이거든요.
반말, 반말.
반말은 5리터예요. 이 밑술은 쌀 무게에, 덧술 쌀 무게의 20% 정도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게 우리가 4kg란 말이에요. 이게 400g이에요.
아, 400g?
아,
그리고 물이 들어가고, 그래서 이 덧술이 4kg이 5리터니까 여기 이거 할 때 물이 들어갔었잖아요.
400g.
그죠? 물이 들어간 게 2리터가 들어갔었어요.
아, 2리터.
1리터.
그러면 지금 한 1리터 정도 넣고, 그래서 물을
물은 총 지금 3리터 들어간 거죠. 저기에 2리터, 지금 1리터 넣으셨다고 했으니까.
3리터.
더 들어가야지.
그렇게 해서 물을 해서 5리터의 용량으로 채워주는 거예요.
2리터.
아,
그렇게 해서 물과 쌀의 비율이 1대1이면 술이 맛있어요. 그런데 1대 0.8이 되면 비율이 술이 달아져요, 많이. 그리고 1대 1.25 정도 되면 술이 담백하고 드라이해지고 쓴맛이 나요.
아, 쓴맛이 나. 놨다 쥐었다 놨다 치댄다고 하네요.
하나를 스폰지라고 생각하고 얘를 스폰지를 먹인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요 물이랑 요런 애들을 쌀 아래다 먹여준다 생각해요.
스푼. 자, 지금 아까 쪘잖아요. 우리 지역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쪘잖아요. 찌면서 쌀 조직이 터지게 만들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이게 눈에는 안 보이지만 이게 균이란 말이에요. 이 균들이 이 속에 들어가서 많이 갈라진 틈으로 많이 들어가야 돼.
아,
근데 쌀이 터져버리면 안 돼. 으깨지면 안 되고 쌀이 지금 이렇게 있으면 미세하게 금이가 있는 상태예요. 찌면서 그 안에다 얘를 흡수시켜준다고 생각하고 해서 이렇게
그래서
아, 으깨지는 말고.
으깨면 안 돼.
누가 알고 계시네.
여기 한번 만져보시면 쌀알이 알알이 느껴져요. 네? 그러면 스폰지처럼 이렇게 했다가 떼어서 놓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만 해보셔.
이 지금 해보셔야 감촉을 알아야 돼.
손 넣고 그냥
안 하셨어요? 수도 안 하셨어요?
저분은 매일 비죠.
아, 그러면 뭐
네. 이게 한참을 이제 지금 이것은 이양주니까 좀 덜한데 단양주를 할 때는 이렇게 하면 물이 이렇게 걸쭉해졌다가 거품이 생겨요. 거품이 생긴 데서 더 하면 좀 그 죽처럼 걸쭉해져. 그때까지 하시는 거야.
이렇게 끈적끈적한 그런 게 좋아요.
그래야 빨리 다른 균이 생기기 전에 당이 분해돼서 술이 상하지를 않고 술 맛이 좋아져요. 이렇게 딱 놔도 돼요.
한 번만요.
이제 여기에는 더 이상 누르는 게 요거를 이렇게 해갖고요.
네, 요걸로서 끝이야.
아, 그러면은 단양주는 그러면은 우리가 꼬두밥을 했잖아요.
예,
그러면 아까 이거 누룩하고만 펴고 버무려 갖고
예, 예,
물 넣고
물하고만 넣은 게 단양주.
예, 예,
아, 아까 밑술이라는 거는 요거 이양주 할 적에 죽 같은 거 그런 거로 만들어 놓고 여기다 이렇게, 아, 이게 이양주.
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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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이제 죽을 세 번 만들면 삼양주인 거야.
죽을 또 세 번 만들어요.
아까 그 밑술 만든 거에다가 꼬두밥이 아닌 찹쌀이 아닌 맵쌀로 해서 그 아까 그 양처럼 800g의 쌀을 불려서 해서 거기에다 800g을 넣고 물 2리터를 넣으면 그게 저기
예, 예, 예.
삼양주.
삼양주.
그러니까 이제,
아, 나도 헷갈린다.
밑술을 죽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밑술을 죽으로 한다 생각을 하면 돼.
이렇게 꼭
그러니까 아까 그 400g만 했잖아요.
해서 어떤 분은 막
예,
그러면은 이제 그거의 2배, 800g을 또 죽을 쓰는 거예요.
이렇게 치대거든. 쌀이 깨지면 술이
그러면은 밥을 두 번 하는 거잖아요. 어쨌든
예,
지저분해져요.
밑밥을 주는 거잖아요.
예.
그걸 두 번 하니까 요거까지 하면 세 번 하니까 삼양주. 요거는 지금 그 중간 과정을 뺐으니까 두 번 하는 거니까 이양주.
안 깨지죠.
네.
그렇게 해서 이 느낌을 살린 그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야. <laughs> 이양주만 먹어도 행운이지.
그 이양주를
밥알의 느낌을 느껴보셔야 돼.
네. 아, 밥알이 꼬들꼬들하다.
우리가
그게 밥알이 잘 된 밥이에요.
석탄주라고 하죠. 석탄.
예,
애석할 석, 탄식할 탄.
예, 그때
목구멍으로 술을 넘기려니까 너무 아까운 거야.
어, 어,
네? 왜? 옛날에는 매일 탁주만 먹었잖아요.
어, 예,
막걸리. 그러다가 이양주라는 것은 일반인들은 먹기가 어려운 술이었거든.
예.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만들어서 먹으니까 단양주보다 맛이 월등히 좋아요.
그러니까 목구멍으로 넘기기가 술 마시기가 아까웠다고 해서 석탄주가 된 거예요.
아, 이거 일명 석탄주라는 거요?
네, 지금 이게 석탄주를 빚는 거예요.
이게 지금 석탄주예요.
이양주가 석탄주라 이거죠?
네, 대표 이양주에서 밑술을 죽으로
어. 음.
죽으로 하는 게.
만들어 것은 석탄주예요. 그게 뭐냐면 술이 부드럽고 달아.
음.
우리가 이렇게 말하면서 이렇게 비말이 여기 들어갈 텐데 괜찮아요?
아, 이제 그게 알코올이 생성되면서 예, 그렇게 하고 이거
다 죽어? 마스크 쓸까 하고 생각.
아니, 우리 저기 공기 중에는요, 수많은 바이러스가 떠돈대요.
물이 물기가 좀 없어졌죠. 처음보다. 얘네가 먹은 거예요. 처음엔 묽었잖아.
그래.
그렇죠.
그렇죠.
와, 진짜 이거 보통 일이 아니네요.
이런 거를 이 과정을 한 몇 분 정도 된다고 이렇게?
보통 한 30분 뜨거운 물에 이렇게 담궈가지고 끓는 물에
30분 정도는 해야 돼.
예.
소독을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한번 저어줘요.
나무주걱으로. 아, 저줘요?
교반을 시켜줘요. 저녁 먹고, 저녁 시간대쯤 저어주면 뻑뻑해요.
저녁 먹고? 저녁 시간대쯤. 아.
왜? 이 물이 다 흡수돼 있으니까 밥알에.
아, 예, 예.
네, 뻑뻑한데 그렇게 저어주고 전체적으로 저어주고 저어줄 때 막 저어주는 게 아니고, 막 저어주면 이제 밥알이 으깨지잖아요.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걱을.
오케이.
그래서 공기를 집어넣어주고 가운데도 이렇게 벌려주고 하면 내일 아침에 열어보면 훨씬 수분이 많이 생겨서 죽처럼 되거나 그거보다 조금 덜 돼 있어요.
아, 아, 예. 부드러워.
그러면 아침에 또 저어주고 내일 저녁에 또 한번 그렇게 해주면 굉장히 부드러워졌어.
아하. 또,
요때까지는 호기성 발효예요. 이 꼬두밥에서 이 밑술에 있던 균들하고 같이 섞여서 포도당을 만드는 시기야.
어, 나오는.
달달한 냄새가 더 나요. 그때는 공기가 들어가서 균이 증식할 수 있게 해주고, 그렇게 되고 나서 한 이틀이나 3일 지나서부터는 혐기성 발효가 돼요.
번식하게. 예.
공기가 들어가면, 그 시기에는 공기가 들어가면 이 속에도 초산균이 있거든요. 균 중에서 가장 강력한 균이 초산균이야.
예.
초산균은 번식을 할 때 공기를 필요로 해요.
아.
공기가 들어가면 술이 다 쉬어지는 거야.
아.
그래서 식초처럼 산미가 느껴지는, 굉장히 신맛이 느껴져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저어주고 해서 덮고 나서는 공기가 안 들어가게 여기 비닐을 한 장 씌워갖고 이렇게 꼭 눌러서 위에 뭘 얹어갖고 한 3주 동안은 그냥 그대로 열어보지도 않고 그냥 놔두면 돼.
아. 3주?
예. 그렇게 3주쯤 지난 뒤에 열어서 보면 위에 물이 이렇게 올라오고 이 꼬두밥이 밑으로 가라앉거나 아니면 어떤 변화가 생겨요.
아, 예, 3주.
예? 그래서 그 맑은 술이 이 위에 올라오고 꼬두밥이 다 밑에 가라앉았을 때 그때 파티에 옷 같은 거 넣어서 하는 거 거기에다 짜시면 돼.
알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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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짜요.
예, 짜서 술찌개미는 버리고 그 술을 이제 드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 3주든 4주든 뒤에
3주 후에. 예.
2, 3일, 일주일 숙성을 시켜서 드시면 맛이 훨씬 더 좋아지고, 그날 먹으면, 짜서 바로 먹으면 알코올을 별로 못 느껴요.
음, 음,
그런데 술은 독해.
아.
까딱 잘못 먹으면 다음날 못 일어나.
아, 그 정도로?
술에 취해서. 막걸리라는 말은 없어요. 술에. 탁주야.
아, 탁주.
네. 그것이 다 통칭 탁주야.
3주 후에 먹는 게, 3, 4주 후에 먹는 게?
네, 그렇게 해서 탁주고 그걸 병에 담아서 가만히 놔두면 그 하얀 앙금은 가라앉고 위에는 맑은 술만 있어요.
아,
이 술만 다시 따라서 다시 모아놔.
아, 아,
그리고서 더 놔두면 더 맑아져. 점점 점점 더 맑아진 게 그때 저기 메르시에서 드셨던 그런 술이에요.
어. 그때, 예, 예, 예. 아, 너무 맛있,
한 3달 정도 지나서 된 술이에요. 그 술을 걸러서 걸르고 걸르고 해서
아, 예. 그럼 그 술은 보관을 일상 상온에다가 하나요? 냉장고 넣지 말고.
그냥 여기다 놓고 한 1년 반은 가요.
음. 와, 정말요?
네, 네, 상온에서.
그렇게 이렇게 위에만 따른 게,
네, 네. 거기에는 이제 발효 준 효모는 거의 다 없어요.
예. 아, 더 이상 이제 발효를 하지 않는다.
네, 더 이상, 네, 아니니까.
끝난 거네요.
네.
오케이. 지금 이게 단양주라고 하죠. 그러니까 밥하고 누룩하고. 주위를 소독 중이십니다. 와, 이거 지금 밥이 뻑뻑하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공기를, 산소를 넣어주는, 산소가 들어가, 아유, 엄청 뻑뻑하네.
와, 어우, 부드럽다. 이제 지금 이렇게 한번 저어주고요. 이제 밀봉 들어갈 겁니다. 얘는 지금 단양주예요. 누룩하고 찹쌀로 빚은 이 단양주는 밀봉한 후에 5일째부터 사실은 마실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다가 이제 손 라이터를 요 술 위에다가 켜보면은 불이 <laughs> 이제 붙는다는데요. 저는 어떻게 불이 붙나 신기한데, 그래서 일단 이렇게 저어서 이제 밀봉을 하고 5일 정도를 기다려서 열어보고 불이 붙으면은 그때 이제 하고 나눈다고 나눠서 술로. 얘는 이양주입니다. 물 많이 나왔죠? 3주에서 5주. 아까 좀 전에 최예만님께서 전화가 오셨는데, 얘는 여기다 놔둬도 되는데 저녁에 여기는 시골이고 산골이라 온도가 많이 내려가요. 보통 25도가 적정 온도라고 하십니다. 얘는 여기다 놔둬도 되는데, 요 이양주는 밑술로 한, 아까 그 단양주는 좀 따뜻한 데 있어야 된다고요. 온도가 1도가 내려갈 때마다 그 하루가 더 길어진다고. 그래서 밀봉 중입니다. 비닐을 먼저 뚜껑에 씌우고 공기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이제 고무줄로 이제 밀봉 후 돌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이 친구는 이양주예요. 석탄주라고 3, 4주 후에 마시는 술입니다. 이 친구는 단양주인데 5일부터 마실 수 있다고 하는 술인데 얘는 여기가 따뜻해요. 이 공간이. 여기 작업실인데 나래 <laughs> 이건 저입니다. <laughs> 여기에다가 보통 25도가 필요하다네요. 여기다 지금 보관 중입니다.